안녕하십니까. 저는 그림좀 그림팀의 2학년 9반 16번 이준원입니다. 저희 팀은 미술 속 빛의 쓰임과 이해라는 주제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발표 내용을 요약하자면 시대의 흐름에 따라 변화한 미술 속에서 표현의 근간이 되는 빛의 활용이 어떻게 쓰였고 바뀌어왔는지 그에 대해 알아보고 현재 미술과 앞으로 예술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목차는 르네상스, 바로크, 인상주의, 현대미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르네상스부터 인상주의 전까지의 미술은 비슷한 양상을 띱니다. 그렇기 때문에 르네상스와 바로크 두 시기만으로 일축했고 각각 미술사의 변환점을 맞이했다고 볼 수 있는 인상주의와 현대미술, 이렇게 네 가지의 챕터로 목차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르네상스부터 보겠습니다. 르네상스는 빛에 대한 전문적이고 과학적인 접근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르네상스 양식은 이탈리아의 3대 거장이라고 불리는 미켈란젤로, 다빈치, 라파엘로로 대표되는 14세기부터 16세기까지의 미술입니다. 르네상스의 이름의 의미인 학문, 예술의 부활, 재생이라는 의미에서 살펴볼 수 있듯 르네상스부터 중세 기독교 세계관에서 탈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종교를 예찬하던 역할의 미술은 교회의 권위를 위해 성경의 내용을 과장되고 화려하게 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한 역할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르네상스 시대의 미술은 화려함과 과장되는 묘사보다는 자연스럽고 사실적인 정확한 비례를 추구했습니다. 이때가 시대적 배경을 추가적으로 고려하면은 봉건 사회가 깨지기 시작할 무렵이기 때문에 억압되던 창의력이 꽃피우기 시작한 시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사실적인 묘사는 빛을 과학적인 시각으로 접근하는 데서 시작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미술 외에도 조각, 건축, 수학, 과학 등 많은 영역에서 두각을 보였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문과와 이과, 거기다 예체능까지 섭렵하였다고 볼 수 있는데 이중 과학적 재능을 살려서 집필한 과학 노트인 코덱스 레스터를 통해서 빛에 대한 분석을 엿볼 수 있습니다. 다빈치의 코덱스 레스터는 거울 글씨로도 유명한 노트인데요. 이 노트를 통해서 다빈치의 반사광에 대한 이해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반사광은 빛이 어딘가 부딪혀서 반사되는 광선을 의미합니다. 다빈치는 이런 반사광의 개념을 이용해 달이 태양빛을 비추는 완벽한 거울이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달에 비친 태양빛을 반사해 지구는 어둠에 잠긴 달의 일부분을 밝히게 되고 그럼 달은 그 빛의 일부를 다시 지구로 돌려보낸다. 이러한 다빈치의 가설에도 분명 허점은 존재합니다. 지구에서 태양빛을 반사하는 것은 대양이라고 다빈치는 말했지만 사실은 구름이며 달에는 저희가 우주선을 직접 쏴봐서도 알 수 있듯 대양이 없죠. 하지만 이때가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망원경으로 처음으로 우주를 관측하기 100년 전임을 감안했을 때 다빈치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정복되지 않던 미지였던 우주의 영역을 제외한다면 빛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빛에 대한 높은 이해도는 새로운 기법을 탄생시키기도 했습니다. 스푸마토 기법이란 연기란 이탈리아어에서 유래된 기법입니다. 초크나 목탄으로 그린 그림을 손가락이나 천을 이용해서 윤곽선을 문질러 흐리게 만듭니다. 그렇게 되면 색과 색 사이의 경계선으로 규정지어진 사물의 형태를 명확하게 구분하지 않게 되며 연기와 같이 부드럽게 만들어지게 되죠.
스푸마토 기법은 빛을 이용한 명암법임과 동시에 원근법입니다. 대기 속 수분과 먼지가 빛을 난반사시켜 멀리 있는 물체의 윤곽이 흐리게 보이게 하는 건 자연현상을 회화에 그대로 적용시킨 대기 원근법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난반사라는 빛의 성질을 이용했기 때문에 명암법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앞서 살펴봤던 빛의 반사에 대한 높은 이해도와 미술의 접목을 잘 보여주는, 미술 속의 과학을 잘 보여주는 기법입니다. 바로크는 르네상스 시대의 특징을 그대로 이어받은 게 많습니다. 색은 선보다 앞선다. 색채는 빛으로부터 비롯된다. 이 두 가지 문장으로 바로크 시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로크 시대 화가들은 스케치나 선을 통해서가 아니라 빛과 색상을 통해 공간의 깊이감과 부피감, 원근감을 만들어냈습니다. 빛의 강도를 조절하는 명암법으로 공간과 배경을 드러내거나 누름으로써 어둡게 깔아줌으로써 분위기를 묘사했죠. 오늘날 비슷한 말로는 선 대신에 면으로 그린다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요. <coughs> 오른쪽의 그림은 바로크 시대 거장인 카라바조의 의심하는 토마라는 작품입니다. 왼쪽의 주연에게는 조명을 집중적으로 받게 해서 감정을 최고적으로 끌어올리는 극적인 효과를 주고, 오른쪽의 조연에게는 적은 양의 빛과 어두운 배경, 그리고 배경 속에 흡수된 느낌을 줘서 주연과 조연 간의 강한 대비감을 줍니다. 이러한 방식을 테네브리즘이라고 하며 원근감, 깊이감을 빛을 통해서 만들어낸 바로크 시대의 큰 특징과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인상주의인데, 인상주의는 사실 많은 것이 변화한 빛에 대한 인식이 바뀌게 된 변곡점이기도 합니다. 인상주의는 르네상스부터 시작해서 자연주의에 이르기까지 대상을 사실적으로 묘사하려던 것에서 벗어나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합니다. 그대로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색채와 색조, 질감 그 자체에 관심을 두는 양식인데, 빛은 색채를 시시각각 바꿉니다. 저희가 어떤 물체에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조명을 쏘면 볼 수 있듯 빛은 색채에 큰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이러한 변화를 순간적으로 포착해 자연이 주는 변화를 눈에 보이는 그대로 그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른쪽의 작품은 클로드 모네의 해돋이라는 작품입니다. 인상주의는 그리는 대상의 고유한 색보다 빛에 의해 변하는 색을 그리려 했습니다. 옆에 해돋이란 그림을 보면 어둠을 표현할 때 일반적으로 쓰이는 검은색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하늘을 생각했을 때 파란색, 하늘색 혹은 밤이라면 검정색을 떠올리게 되는데, 모네 그림에서는 주황색과 하늘색, 청록색 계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해가 뜨고 있을 때 아직 남아있는 어둠의 부분을 표현한 것입니다.
인상주의 화가들은 색채 구성과 배합에 대해 엄청난 고심을 했습니다. 빛에 의해 바뀌는 인상을 포착하려고 노력하며 미술사에서 빛에 대한 새로운 표현 방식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큰 의의를 가지죠. 이는 현대 미술로 넘어오면서 더 큰 변곡점을 맞이합니다. 현대 미술 속 빛, 어쩌면 엇나가고 있는 건 아닐까라고 부제를 정했는데요. 현대 미술로 넘어오며 미술의 경계는 많이 허물어지게 되었습니다. 회화, 공간, 조각 등으로 나뉘던 미술의 양식들은 점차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곧 새로운 양식의 탄생으로 이어졌죠. 대표적인 새롭게 등장한 장르 중 하나인 kinetic art는 기술과 미술이 결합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움직임을 의미하는 그리스어 키네시스에서 비롯된 것처럼 어떠한 수단과 방법 혹은 기술에 의해서 작품이 움직이며 보는 관객과 하여금 상호작용을 하게 한 작품을 총칭하는 단어입니다. 플러드릭은 1만 2천여 개의 아크릴 구와 빛이 관객들의 움직임을 반응해서 살아있는 듯한 역동성을 보여줍니다. 관객들이 전시관을 돌면서 움직임에 따라 작품도 시시각각 변하게 되죠. 이는 관객과 상호작용하는 kinetic art의 특성을 잘 보여줍니다. 이는 아예 기존 순수 미술, 그리고 회화의 틀에서 벗어난 작품으로 고전 미술의 시각에선 이러한 양상을 기존 미술에 대한 반항이나 저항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림 좀 그림팀은 이를 당연한 결과이자 변화의 상징이라고 받아들입니다. 기술이 발전하는 만큼 사람들의 인식이 변하는 만큼 미술 또한 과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다시금 대중들에게 소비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현재를 유영하는 예술가가 지녀야 할 태도이자 마음가짐이죠. 과거에 남는다면 도태될 뿐입니다. 변화를 가지고 새롭게 대중들에게 접근하는 것, 친절하게 접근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미술가의 자세입니다. 항상 고민되는 것은 미술가에게 고집은 필요한 것이며 본인의 주관, 철학을 밀고 나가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그렇지만 대중들에게 불친절하게 다가가는 것이 맞나. 이런 고민들을 하겠는데 저희가 내린 결론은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는 것처럼 저희들의 인식 또한 바뀌어야 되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이 예술가에게 필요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를 유영하는 예술가는 결국 미래를 향유할 것이란 말을 마지막으로 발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